역시 이 맛에 자전거를 타는 거지. 여러분은 언제 이런 생각이 드십니까? 빠른 스프린트로 일행을 따돌리고 가장 앞에서 달릴 때인가요? 아니면 땀을 한 바가지 쏟으며 긴 업힐을 올라 정상에 두 바퀴를 올려놓을 때인가요? 영국의 배우이자 극작가 앨런 베넷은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합니다.
자전거를 타면 기분이 좋아집니다. 특히 교통체증에 갇힌 자동차들 옆을 지나갈 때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.
유머와 해학이 넘치는 작가다운 말이죠. 베넷에게 자전거는 취미가 아니라 이동수단입니다. 어디를 가든 자전거를 타고 다녔고 비욘드 더 프린지에 출연할 당시에도 런던의 러시아워를 가로지르며 공연장까지 자전거로 이동했습니다. 신호에 걸려 멈춰선 최고급 자동차들을 보며 역시 자전거는 이 맛에 타는 거야 라고 속으로 생각했을지도 모르죠. 그런데 베넷은 원래 로드 바이크를 타고 속도를 즐겼지만 그의 출판사는 이를 탐탁지 않게 여겼다고 합니다. 혹시라도 다치면 투자한 작가를 잃게 될까 걱정했기 때문이죠. 결국 출판사는 속도가 덜 나는 무거운 자전거를 선물했고 베넷은 공짜 자전거를 유쾌하게 받아들였다고 합니다. 오늘은 교통체증 속에 갇힌 자동차를 바라보며 자전거 타는 맛을 제대로 느낀 앨런 베넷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. 두 바퀴로 행복한 세상을 여는 자전거 세상입니다.